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뵙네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고, 이거는 이제 십팔 년식의 아반떼 AD 벨류플러스 등급 차량이에요. 일단은 저희가 단차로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범퍼와 지금 라이트 부분 단차가 이렇게 문질러 보면은 지금 단차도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는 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볼트만 봐도 교환 여부를 볼 수 있어요. 아까 제가 상담드릴 때 펜다는 볼트로 체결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네.
볼트가 지금 보면은 까져 있거나 움직인 자리가 있나요? 페인트가?
전혀 상관없습니다.
만졌을 때? 전혀 없죠. 이게 이제 교환이 없다는 거고, 요 끝면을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이렇게. 어때요? 매끈, 매끈하죠? 도장이 안 들어가고 재칠입니다. 만약에 부분 도장을 하게 되면 이 끝면을 문질렀을 때 까칠까칠하면은 도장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황금이나. 그리고 본넷은 여기 볼트 풀린 자국 전혀 없죠.
네.
본넷은 배출가스 스티커 없으면은 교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여기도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끝면을. 어, 매끈, 매끈하죠. 실리콘이 두껍게 있어요. 손톱 눌러서 찢어지는지 한번 눌러보세요. 단단한지 톡톡 터지는지. 어때요? 단단하죠? 이게 이제 순정 실링 마감인데, 만약에 사고 나서 사고 수리를 하면 실리콘을 누르면 말랑말랑하잖아요.
네, 원단. 네.
그걸 톡톡 터지고 다 찢어져요. 근데 얘는 순정 맞고요. 이 앞에는 볼트를 보는 거예요. 전혀 풀린 자국이 없다는 거는 앞쪽엔 교환이 없다는 거예요. 엔진 헤드라고 하는데 보통 요런 이음새에서 가스가 새 나와요. 근데 지금 가스가 새 나온 자국이 전혀 없죠.
네.
네, 그리고 트렁크는 제일 중요한 게 이 하부를 봐야 돼요. 안에 누수가 되면 여기에 습기가 차요.
네.
근데 이 차가 지금 외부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만약에 누수가 됐으면 이 안에 물때나 여기 만졌을 때 축축한 느낌이 나면은 안에 좀 누수가 되는 확률이 높습니다. 도장 자국이 있는 차들은 무조건 뒤에는 사고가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저희가 패널 교환이 있다고 해서 내가 그 사고 차니까 이런 건 보면 안 된다고 했던 게 말씀드렸잖아요.
손 그거 끈적끈적해. 아, 네.
여기도 스폰 용접 자국 있고 부식도 전혀 없죠. 뒤에는 밀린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스폰 용접 자국 다 살아있죠.
네.
근데 여기 이렇게 잘린 자국이 있다, 커팅 자국이 있다, 그럼 뒤에는 무조건 사고가 있다는 거고, 지금 이제 제가 출력과 미션 테스트를 할 건데, 엔진 소-, 소음 말고는 잡소리도 안 나죠. 올렸을 때 딱 떨어졌을 때 오? 깨끗하죠. 미션도 한번 볼게요.
괜찮아.
드라이브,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게 순정입니다. 중립, 드라이브. 자, 평상시대로 딱딱 바로 파킹 넣고, 출발할 때 드라이브 넣고, 드라이브에서 후진, 후진에서 바로 드라이브. 뭐 울컥거림도 전혀 없죠. 왔다 갔다 하는 느낌도 안 나죠. 원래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은 나거든요. 어때요?
네.
안 나죠?
심하니까.
네. 근데 이 미션은 이렇게 보는 거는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시운전 했을 때 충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미션, 엔진 미션 상태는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저희가 외관 제일 먼저 와서 봤을 때 스크래치가 있어서 이렇게 붓칠해 놓은 흔적들은 있어요. 타이어는 갈아야 돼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어요. 라이트 쪽에.
휀다 풀렸다.
음, 풀렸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휀다가 까져 있죠, 볼트가.
이게 성능상
네.
네, 저희가 그래서 막 이렇게 교환 여부 볼 때 볼트 봐야 된다는 이유가 이렇게 한번 풀르면 다 이렇게 티가 나요. 저희가 성능지상에서는 어쨌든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어, 교환이 있다라는 거 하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안 좋아.
다다다다다다다 소리가 계속 나네요. 어, 이 차량은 옵션이 좋아도 이 차량은 저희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일어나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어, 그러니까 여기를 싹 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네요. 예, 한번 이쪽을 어, 이쪽이 아마 쓸려가지고 요거 도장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휠 상태는 여기 이렇게 까진 거 어, 전반적으로 쫙 다 긁혔죠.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 공기압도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지금 첫 번째 차량이에요. 십팔 년식 용도 이력 없고, 이것도 두 번째 차주고 번호판과 똑같이 있습니다. 나머지면 상관없고 전손도 없고 일에 삼십만 원 또 하나 있죠. <laughs> 지금 보면 이것도 상대 보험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뒷범퍼 정도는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괜찮네.
어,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오늘 이제 옆에 계신 이제 고객님의 소개로 오신 고객님이에요. 오늘 저희가 차를 총 네 대를 비교를 했습니다. 네.
네.
네 대 좀 비교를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나요?
일단 첫 번째 차가 너무 좋아서.
네.
네.
<laughs> 네.
저도 첫 번째 차가 너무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안에 내부도 마음에 들고 해서 딱 픽이 왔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첫 번째로.
아, 마음에 드세요?
네.
<laughs> 또 첫 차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어떠셨던 것 같아요, 오늘?
네. 어, 일단 저는 그러니까 제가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금액만 알고 그냥 왔는데 그냥 차분하게 설명도 잘 해- 해주셔가지고 되게 뭐 막힘없이 그냥 저도 이제 알아갈 거 다 알아가고 좋은 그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네네. 네네네. 아, 그래요? 잘 구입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만족합니다.
<laughs> 아, 네.
네, 정말 후회 없는 선택한 것 같습니다. 나중에 친구들한테도 한 번 더 소개해줄 만한 정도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아, 일단 감사하네요. 어, 일단은 저희가 이천이십 년 오늘 일월 삼일인데 두 번째로 오신 고객님이세요.
네.
어, 네, 그 부분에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또 새해 복 일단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형님분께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네.
저희한테 이제 앞전에 작년 정도에 구입을 하셨는데 어떻게 잘 소개시켜 주신 것 같아요, 오늘?
아, 그때도 친절을 하셨기 때문에 뭐 자신 있게 뭐 추천을 할 수 있었고, 뭐 다름없이 데리고 왔는데 뭐 좋은 차도 고를 수 있게 되고 변함없이 친절하셔가지고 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어, 그때도 좀 차량을 한 세 대 정도 비교해보고 오늘도 한 총 네 대 정도 비교를 해보셨는데 어, 그때하고 지금하고 조금 달랐던 점이 조금이라도 있었나요?
네. 네. 일단 두 분이서 이제 보시다 보니까 예, 더 혼자 볼 때보다는 더 꼼꼼하게 보지 않았나.
네네. 네네네. 아,
첫 번째도 느꼈지만 두 번째에서도 역시 뭐 변함없는 실력과 변함없이 좋은 차를 골라주셔서 네, 뭐 어떤 지인이 와도 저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만한 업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laughs> 네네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안 그래도 저희 나이대가 이제 슬슬 중고차 많이 사는 이제 나이대인데 그러면 바로 친구한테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얘들아, 한번 해보라.
아유, 감사합니다. 차 보는 과정에서는 좀 도움이 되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좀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왜냐면 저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진짜 보는 법도 몰라서 제가 형한테 계속 옆에서 부탁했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도와달라고 계속.
네네.
네. 막상 혼자 와도 알 수 있을 것 같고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좋은 시간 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laughs> 구독해 주셨나요?
벌써 구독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차 안에서 해놨습니다.
<laughs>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아, 뭐 변함없이 친절하게 좋은 차 추천해 주셔서 오늘 하루 고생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아유, 아닙니다. 제가, 아유, 제가 감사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laughs> 항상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고 어, 앞으로도 차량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자, 꼭 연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해줘카즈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